13-다 졸업생의 진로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각종 학교이며 분교장 및 방송통신 중고등학교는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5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1번 졸업자는 당해 연도 2월 졸업일이고 2번 졸업 후 상황은 당해 연도 4월 1일입니다. 졸업생의 진로 현황이 공시됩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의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졸업 후 상황을 입력하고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자료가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연계 항목은 정보공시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연계 자료 확인 후 작성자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통사항 관리에 교육통계 자료가 연계되기 전 또는 비연계 학교급의 관리자가 해당 메뉴에서 자료를 입력하기 전 작성자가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을 하면 학생 및 교사수 정보가 없습니다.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선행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라는 오류 팝업창이 활성화되므로 총괄 업무 담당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먼저 교육통계 연계 자료를 확인해 주셔야 작성자가 정상적으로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이 가능합니다. 특수학교, 각종 학교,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특수학교의 유치부 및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으며 주 야간 운영학교는 학생수 관련 항목에 주 야간 학생 모두 입력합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마이스터고 및 특성화 고등학교는 13-다 졸업생의 진로 현황 항목이 보여지지 않으며 13-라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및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의 취업 등 진로 현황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중학교, 고등학교, 분교는 교육통계에서 연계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수학교, 각종학교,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학교, 특수학교, 중학교 과정, 각종 학교, 방송통신중학교의 졸업생의 진로 현황에 대한 안내입니다. 졸업자는 당해 연도 2월 졸업자 인원수로 조기 졸업자 포함이며 졸업자 수는 진학자 플러스 취업자 플러스 무직자 및 미상입니다. 진학자는 진학하여 해당 학교에 등록한 학생 수이며 한 학생 한 학교 등록을 원칙으로 합니다. 진학자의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직자 및 미상은 진학하지 않거나 일정한 직업이 없는 자, 졸업 후 상황 파악이 되지 않는 자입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일반고, 자율고, 특목고, 마이스터고 외, 특성화고, 대안, 종합고등학교, 일반고, 직업계열학과, 특수학교, 고등학교 과정, 각종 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 졸업생의 진로 현황에 대한 안내입니다. 졸업자는 2월 졸업자 인원수로 조기 졸업자 포함이며 졸업자 수는 진학자, 등록자 플러스 취업자 플러스 기타입니다. 진학자는 진학하여 해당 학교에 등록한 학생 수로 한 학생 한 학교 등록 원칙입니다. 진학자의 구분 및 정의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과 학업을 병행한 경우 취업, 진학 중 학교에서 판단하여 한 곳에만 기재하며 교육부의 타부처 산하대학, 예, 철도대학, 사관학교, 경찰대학, 세무대학, 과학기술대학 등에 진학한 경우 해당 대학 수업연한 4년이면 대학교에 입력하고 해당 대학 수업연한 2년에서 3년이면 전문대학에 입력합니다. 기타는 진학 또는 취업에 속하지 않는 경우이며 무직자 및 미상은 진학을 하지 않거나 일정한 직업이 없는 경우 혹은 졸업 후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는 경우로 재수자, 사망자, 해외 이민자, 6개월 이상 장기 입원자 등입니다.
입대자는 병역 의무 복무를 위하여 사병으로 입대한 입대자이며 특수학교 전공과 진학자는 고등학교 과정을 졸업한 특수교육 대상자에게 진로 및 직업교육을 제공하기 위하여 특수기관에서 수업연한 1년 이상의 전공과 교육과정 설치 운영하는 경우입니다. 취업자는 1개월 동안의 근로시간이 60시간 이상으로 그에 대한 일정 소득이 있는 학생으로서 정규직, 대기 발령자, 비정규직, 자영업자를 모두 포함합니다. 다만 일을 하지 않고 수입이 없는 경우는 직업을 갖지 않는 것으로 보고 취업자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취업자가 아닌 경우는 이자, 주식 배당, 임대료 등과 같은 재산 수입, 경마 등에 의한 배당금, 본인 집에서 가사활동을 하는 경우, 정규 주간교육기관에 재학하고 있는 경우, 무급 봉사적인 일에 종사하는 경우, 강도, 절도, 매춘 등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하는 경우입니다. 참고로 고등학교, 종합고등학교, 일반고, 직업계열학과의 경우는 교육통계 더하기 취업통계 연계학교로 직업계, 직업계고 취업통계 조사에 대해서는 지침서 219페이지에서 225페이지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에 진학한 자입니다. 교육통계에서는 연계되는 자료는 정보공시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입력기간 안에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졸업 후 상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정보공시에 수정된 자료가 반영됩니다. 입력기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졸업 후 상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합니다. 그 다음 학교정보공시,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관리 메뉴에서 조회하면 수정된 자료가 확인되며 수정된 자료를 확인한 후 기한문 상신 버튼으로 결제가 완결이 되면 학교 알리미에 반영됩니다. 교육통계 비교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에 대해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보여지면 공시연계 일자는 교육통계에서 마감이나 제출된 날짜가 보여지므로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으로 보여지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이 되지 않은 것으로 입력기간에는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을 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인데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를 하고 자료를 수정하는 경우로 보여지므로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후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되어 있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데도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다르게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 후 다시 마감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가 되는 중학교, 고등학교, 분교에서는 입력 근거 자료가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특수학교, 각종 학교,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에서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중고등학교, 나이스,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졸업 후 상황, 각종 중, 특수, 중과정, 방통중, 나이스, 교무 업무, 학적, 직업계고 졸업자 취업통계 조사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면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13-다 졸업생의 진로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